안녕하세요. 공부나무입니다. 예, 오랜만에 과제를 하고 있는데, 뭐 과제는 뭐 거의 다 지금까지 할 수 있는 거는 뭐 다 끝냈는데, 이거 음, 딥러닝에 관련된 거, 딥러닝의 통계적 이해인가요? 예, 그거 과목 관련해 가지고 이거 딥러닝하고 어, 신경망 이거 구조 만드는 거 이거를 통해 가지고 설명을 하는 거, 이거 과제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처음에 이거를 접하게 될 때 뭐 뭐를 원하는 건지 몰라가지고 또 교수님이 뭘 어떻게 하라고 설명을 잘 해줘야 되는데 좀 애매하게 출석 수업에서 그렇게 설명을 아, 해가지고 음, 좀 어려운 점이 있었어요, 처음에. 근데 뭐 막상 해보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겠더라고요. 아니에요. 어려운 건 아니라서 뭐 이거 접해보신 분들은 많이 해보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금방 접하게 되더라도 해- 해결을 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모름 뭐 그런 거를 좀 이제 극복을 해 나가면서 뭔가 알게 됐는데, 네, 그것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설명을 하면 되는지, 어, 뭐 저는 뭐 다 쓰긴 썼습니다. 뭐 두 페이지 이내로 쓰라고 했는데 이거 뭐 캡처를 해가지고 어, 그 분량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뭐 설명하는 내용은 그렇게 많이 차지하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이, 이 epoch라는 거는 반복 횟수를 의미하는 거고, 이거 실행을 누르면은 이 신경망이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. 몇 번, 그러니까 오- 지금까지 쉰두 번 이렇게 반복을 한 거죠. 쉰두 번 반복을 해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, 그러니까 여기서 목표로 하는 그 형태의 에, 모양을 어, 보일 수 있다면은 그 신경망이 어떻게 보면은 뭐 완전히 정확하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목표에 가까이 가는 그런 이제 신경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거예요. 그거를 만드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. 근데 이제 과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뭐 그렇게 정확하게 하지 않아도 상관이 없다. 그러니까 이 어떤 은닉층하고 뭐 뉴런하고 이런 거를 변경을 해가지고 그 최소한 두 개를 가지고 비교를 해보라 뭐 이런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목표치에 그 출력이 나오지 않아도 뭐 상관이 없는 거예요, 결론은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런 이제 목표에 도달할 수 있으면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해- 했는데 이 두 가지가 다 목표에 도달했다. 그러면은 비교하기가 더 용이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몇 번 반복을 해야 되는지 혹은 과적합이 일어나는지 그것에 대해서 예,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일단은 어 여기 이제 러닝 레이트나 이런 것들은 변경하지 않아요. 그런데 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활성화 함수, 활성화 함수가 뭐 이렇게 ReLU가 있는데 이거랑 주로 사용이 되는 게 시그모이드 이거잖아요. 근데 시그모이드로 할 경우에는 뭐 잘 안 나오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좀 오래 걸려요, 굉장히. 오래 걸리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이 교재에도 나와 있지만 이 ReLU 함수를 가지고 하면은 좀 더 어, 빠르게 어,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는 거죠. 그런데 예, 지금 이렇게 지금 눌렀어요. 제가 지금 시행을 하고 있는데 뭔가 만들어지는 게 보이잖아요. 이런 형태들이 가까이 가고 있는 그것으로 보여요. 계속 시행을 하고 있는데 어, 이제 계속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에 이 선형 함수를 가지고 어, 뉴런의 은닉층을 이제 두 개를 어, 쓴 거예요. 이 완전 신경망에서는 은닉층이 많으면 많을수록 또 뉴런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정확한 목표에 도달할 가능성이 더 커져요. 근데 다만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. 그런데 그렇다고 뉴런이나 은닉을, 은닉층을 줄여 줄인다고 하더라도 그 결과가 빨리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에요. 과적합이 일어날 수가 있고 거의 다 지금 이걸로는 이제 된 거죠. 지금 된 건데 어 사실 좀 약간 좀 부정확한, 그냥 뭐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기는 한데 어 그래도 좀 정확성에서는 좀 떨어지는 편이죠. 그래서 다른 어 이 은닉층을 추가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가지고 하면은 더 어 정확도를 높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어, 아까보다 이제 빨라지죠. 빨라지는데 모양도 어, 그렇게 이제 빨리 이제 찾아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이런 겁니다. 하나 이렇게 비교를 하고 또 하나 비교를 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어, 이런 모양이 나왔다. 이런 거를 제가 지금 설명했던 것들을 어, 설명을 하면 되는 거예요. 이게 뭐 어려운 게 없습니다. 사실 이게 그냥 어, 이제 다시 완전 연결 신경망은 이제 다음 문제고, 어쨌든 이, 이 신경망을 내가 뭐 마음대로 정하는 거예요. 그냥 뭐 딱 정해진 게 없어요. 답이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이제 비교를 해보죠. 저는 이 classification 이거를 했고, 뭐 다른 분들은 이런 거를 또 할 수도 있겠죠. 서클이라든지 뭐 exclusive or 이 이오알 이거죠. 이것도 많이 나왔었고, 이것도 예, 가우시안, 예, 그리고 이거는 spiral, 뭐 나선형 이렇게 하는 건데 뭐 어떤 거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자, 이렇게 한번 이제 시행을 해볼게요. 자, epoch가 이제 올라가잖아요. 올라가는데 뭔가 이제 완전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과적합이 일어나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이 이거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면 되겠죠. 이, 이 경우에 이 경우하고 이 경우하고 비선형 그 입력 데이터를 추가를 해가지고 또 뭐 은닉층은 그대로 두고 뉴런 수도 그대로 두고, 저는 그렇게 했어요. 이렇게 이제 선형과 비선형에 대한 차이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시행을 하면은 어, 확연히 좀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것도 좀 오래 걸리거나 좀 잘 안 만들어지는 그런 어, 것 같긴 한데, 그럼 이렇게 하죠. 그죠? 이렇게 해도 지금 은닉층의 개수 때문에 뭐 이런 모양을 갖추고 있어요. 그러니까 나선형이 좀 복잡하거든요. 어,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죠. 그러면은 서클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거 확실히 쉬워요. 이렇게 이거는 금방 이렇게 모양이 나오잖아요. 이게 확실히 어, 간단하기 때문에 그런 그렇습니다. 구조가 이제 간단한 거죠. 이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어, 입력 결과를 가지고 이거를 만드는 거잖아요. 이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떤 것을 학습하면 된다. 이제 그런 그런 거죠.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시험 문제를 풀 때는 뭐 문제를 보고 답을 찾지만은 그러니까 답을 주어져 놓고 문제를 찾는 거죠. 말하자, 말하자면 그런 개념이에요. 이 신경망이라는 게. 그 그래서 거꾸로 그 딥러닝이라는 그런 거죠. 그게 어. 그러니까 답을 놓고 문제를 찾는 거죠. 말하자면 그러니까 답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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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이 이렇게 있는데 과연 어떤 문제를 냈을 경우에 답이 어, 이렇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찾아 찾는 거죠. 그런 과정인 거죠. 이런 서클은 금방 나와요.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이것도 금방 나옵니다. 이렇게. 근데 이제 나선형이 좀 복잡하니까 오래 걸리는 거죠. 나선형이. 근데 이거는 좀 은닉층을 좀 늘리고 그다음에 뉴런의 수도 좀 늘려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복잡한 구조로 갔지만은 확실하게 좀 그런 모양에 접근하게 돼요. 이렇게 벌써 어떤 모양이 생기고 있죠. 생기고 있는데 이렇게 선형 데이터를 가지고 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, 또 정확성이 좀 떨어집니다. 어쨌든 나왔잖아요. 그래서 요거 하나 이제 캡처를 하고 그 다음에 비선형 또 추가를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좀 더 빠르죠. 이렇게 빠르고 모양도 부드러운 그런 모양을 갖게 돼요. 그죠? 어느 정도 이렇게 부드러운 그런 모양이 생기는데 약간의 뭐 어떤 잡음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뭐 시험 손실하고 훈련 손실이 제가 그동안에 했던 거에 비교하면은 굉장히 낮은 수치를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정확도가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다른 거를 더 추가를 하면은 뭐 더 뭐 정확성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임, 이 나선형인 경우에는 이 데이터의 종류나 데이터에 입력되는 수에 따라서 그 어떤 차이가 많이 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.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쓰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요거, 요거 해가지고, 어, 왜 이게 왜 ReLU 함수를 사용을 하는지, 그러니까 오차 역전파법에서 경사 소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ReLU 함수를 사용하잖아요. 그래서 이 다층 신경망에서는 어, 이런 이제 ReLU 함수를 사용하는 게 확실히 좀 잘 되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이거를 했을 경우에, 그러니까 시그모이드를 했을 경우에 안 나와요, 이게. 그죠? 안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거를 찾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, 함수를, 활성화 함수를, 적절한 활- 함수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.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시행착오를 거쳐서 하긴 하는 거겠지만은 어, 또 모양이 좀 뭔가 변화가 생기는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어요. 아까 그 ReLU 함수에 비하면은 굉장히 오래 오래 학습을 하고 있다고 보여지죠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못 찾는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어느 정도 뭐 형태가 보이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다 끝난 것 같습니다. 끝났는데 퀄리티는 ReLU 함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우리가 뭐 정확성을 따지는 건 아닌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거 지금 이 시간은 방송통신대학교 통계데이터과학과의 딥러닝의 통계적 이해 그 출석 수업 뭐 과제의 그 이 번인가요? 삼 번, 삼 번 문제를 이제 어떻게 풀면 되는지에 대해서 좀 조언을 드렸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